오늘은요, 아주 흥미로운 영어 원서 신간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많이 계실 텐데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그 책은 Wayside School 사 권, Wayside School Beneath the Cloud of Doom 입니다. 사실 이게 굉장한 우연인데요. 제가 마침 지난 영상에서 Wayside School 시리즈를 읽어드리는 영어 원서 에이에스엠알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렸었죠. 그 영상을 만들고 있는 도중에 저도 사실은 알게 됐어요. 기존에 존재했었던 Wayside School 일, 이, 삼 권에 이어서 사 권이 이렇게 출간이 됐다는 건데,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Wayside School의 팬이에요. 그래서 영서당 강의로도 만들었었고, 지금도 비교해봤을 때 Wayside School만큼 골 때리는 재미를 주는 책이 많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 이 책이 출간된 지가 꽤 됐어요. 이 책이 이제 일 권인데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팔 년에 처음으로 나왔던 책이거든요. 아무리 지금까지 구백만 권 넘게 팔린 시리즈라고 하더라도 거의 사십 년 전에 쓰였던 시리즈를 이어서 네 번째 책이 나올 거라고는 사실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새 책이 나온 거죠. 참고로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책은 영어 원서 버전 그대로의 책입니다. 그래서 롱테일북스의 버전하고 표지가 다른 걸 볼 수가 있죠. 그 일러스트가 전반적으로 바뀌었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냥 아마존으로 곧장 구매를 해서 받은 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어 원서 특유의 갱지 느낌이 잘 살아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근데 또 책을 제대로 우리가 즐기려면 오디오북을 빼놓을 수가 없죠. 해서 오디오북도 함께 사야지 하고 봤더니 오디오북은 십일 점 오 달러, 그리고 Audible에서 들으려면은 하나의 크레딧 또는 십사 불이 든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사실 이걸 킨들 버전으로 구매한다 그러면은 십일 달러보다 싸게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디오북이 책보다 더 비싸다는 것을 우리가 <laughs> 볼 수가 있죠. 근데 뭐 이게 놀랄만한 일도 아닌 게, 원체 대부분의 원서들은 책값이랑 오디오북의 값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매겨져 있기는 합니다. 마침 저는 Audible 크레딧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Wayside School 오디오북도 한번 들어볼 예정이고요. 사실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는 저도 아직 다 읽어보지 않았고, 그리고 스포일러를 또 남기고 싶지도 않으니까 제가 특별히 언급하지는 않을게요. 근데 제일 앞에 보면은 그 작가로부터의 말 부분이 있거든요. Wayside School 시리즈의 팬으로서, 그리고 이 작가죠, 루이스 세커의 팬으로서 그 부분을 읽다 보니까 살짝 피식 웃게 되면서 또 약간 뭉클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잠깐 읽어봐 드릴게요. This is the fourth book about Wayside School. I wrote the first one, Sideways Stories from Wayside School, more than forty years ago.
I'm a lot older now, but in my heart I'm still Louise, the yard teacher, passing out the balls and playing with the kids at recess. To fully enjoy this book, you should read the other three first. Wait forty years and then read this one. Or you can just read it now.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Wayside School 시리즈의 네 번째 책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전혀 기대를 못하고 있던 책이었기 때문에 그 팬으로서 굉장히 반가운 <laughs> 마음을 아, 감출 수가 없었어요. 이 책도 롱테일북스 버전으로 나오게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팬으로서 이 책까지 합쳐서, 그리고 정말 가능하다면은 요 새로운 일러스트까지 합쳐서 롱테일북스의 웨이사이드 시리즈가 네 권으로 이렇게 딱 완결되는 모습도 보고 싶네요. 만약 그렇게 책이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